성전과 교회의 정의에 대해 말씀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육 장 일 절 애굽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이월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 시작하였더라. 위 말씀은 구약성경에서 솔로몬성전 제일 성전을 말합니다. 이 성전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 파괴되었다. 에스라 오 장 십삼 절 바벨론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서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구약성경에 기록된 제이 성전 스룹바벨 성전이며 그 후 헤롯 왕이 성전을 크게 확장한 성전이 예수님 오셨을 때 요한복음 이 장 이 절에 유대인들 사십육 년 걸려서 지은 것을 헐라하시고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 하신 성전입니다. 이 성전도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제국에 의해 파괴되었으며 지금 현시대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제삼 성전을 짓기 위해 모든 준비는 마쳐놓고 통곡의 벽에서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회에 대한 말씀 확인하겠습니다. 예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 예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위 말씀에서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전이라고 분명 말씀하십니다. 성전과 교회의 뜻은 분명히 말씀을 정확하게 뚜렷이 여러 군데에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유독 성전 짓는다고 건축 헌금이라는 명목으로 성도들의 돈으로 건물만 아주 크게 지어서 그곳이 성전이라고 지칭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성전은 우리 이방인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주 큰 기업이며 세습까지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누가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할까요? 모든 건 성경 말씀에서 확인해야 하는데 말씀은 찾지 않고 목사와 사람들 말만 듣습니다. 말씀에서 성전은 없으며 교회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며 성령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교회가 건물 절대 절대 아닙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교회입니다. 초가집이면 어떻고 판자집이면 어떻고 천막이면 어떻습니까? 말씀으로 교제할 수 있는 장소면 어떤 조건도 필요 없습니다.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라는 말씀 전하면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만나겠습니다.